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1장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11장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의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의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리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나게 합니다. 이제 왕으로 기름 부었지만은 찬성하는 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생겼어요. 왜? 아직 이스라엘은 왕이 없는데 이제 사무엘이 기름을 부었다는 걸 다 백성들이 알고 그를 왕으로 삼으라고 그랬고, 또 그들이 왕을 달라고 날마다 간구를 했잖아요. 왕을 달라고. 그랬는데도 정식적 왕이 되지 못한 거죠. 그런데 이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암몬 사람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근데 제일 먼저 쳐들어오는 국경이 길르앗 야베스예요. 길르앗 야베스. 그래서 이 야베스 사람들과 이제 암몬 사람들이 딱 마주치면서 암몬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1절을 보세요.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둘이 이렇게 마주쳤단 말이에요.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그러니까 전쟁해보지도 않고 항복하겠다 이거예요. 항복할 테니까 우리를 죽이지만 말아달라. 언약해두라. 그랬더니 그럼 보통 전쟁에서는 다 그냥 아 그러자. 항복하면 다 그냥 종으로 삼고 언약을 맺어주잖아요. 그런데 이 암몬 사람 나하스는 굉장히 악독한 왕인 것 같아요. 악독한 사람이니까 말하기를 2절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늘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을 해주리라. 그 오른 눈을 다 빼면 너희를 항복을 받아주고 언약을 맺어서 종으로 삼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 누가 다 오른 눈을 빼려고 그러겠어요. 그런 차라리 사람, 그런 어떤 족속은 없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이제 이스라엘에게 온 사람들한테 전령을 보내갖고 말을 했죠. 이렇게 암몬 왕이 쳐들어왔는데 우리가 전쟁하지 않고 항복하려고 그랬더니 오른 눈을 다 빼라고 그런다. 그러니 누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냐.
우리는 이제 다 죽든지 오른 눈을 다 빼든지 이런 비극이 우리 앞에 생겼다 하고 전령을 다 보냈는데, 사울이 그 당시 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5절에 보니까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그랬죠. 야베스의 이 사람의 말을 들은 거예요. 그때 사울의 마음에서 의분이 일어난 거죠. 의로운 분노가 일어난 거죠. 이런 못된 것들 하고 이렇게 이제 의분이 일어났죠. 6절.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 즉 성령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가 의분이 일어났다. 그가 크게 노하니라. 막 성령에 감동을 해갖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을 해가지고 의분이 일어난 거예요. 의로운 분노가 일어난 거죠. 그래가지고 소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각을 떴어요. 떠가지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다 찢어갖고 보냈어요. 찢어갖고 보내가지고 만약 이 전쟁에 너희들이 각 지파에서 사람을 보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렇게 찢어버리시기를 원한다. 이런 뜻으로 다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는데 33만 명이 모였어요. 30만 명이 8절에 모이고 그 다음에 유다 사람이 3만 명이었더라. 그러니까 33만 명이나 모였어요. 이야, 옛날 사람들이 대단해요. 여러분, 그 걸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게, 그것도 자기 먹을 걸 자기가 다 가지고 <laughs> 와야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군대가 잘 돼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33만 명이 모였어요. 예. 자, 그래가지고 이제 작전을 세워갖고 전투를 벌이죠. 3진으로 나눠가지고 전투를 벌였는데, 하나님이 사울과 함께 하니까 암몬 전쟁과 이긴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11절에 이겨요. 이겼어요. 이겨가지고 이제 사울이 돌아오니까 사울을 따라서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 중에 이제, 예? 아, 이 사람 왕이 될 재목이 된다 이게요. 이렇게 국가가 어려울 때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가 나가서 제일 앞에서 싸우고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을 하나로 단합시키고 왕이, 그리고 전쟁에서 이겼다 이게요. 결론은 전쟁에서 이겼다 이게요. 사울 왕의 말을 듣고 모였는데 전쟁에서 이겼다. 그래서 저 사람은 우리의 왕이 될 만하다. 그래가지고 왕을 세웁니다. 15절에 사울 왕으로 삼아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일이 있는데 12절에 보면 지금 1장 공부하잖아요. 10장에서 이제 사울을 왕으로 삼자 그러니까 불량배들이, 거기 보면 불량배들이 사울이 어떻게 우리 왕이 되느냐 하면서 말을 안 들었다 그랬어요. 에? 사울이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되느냐? 우리는 사울 말을 안 들을 것이다. 누가 사울을 왕이 되느냐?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그런 사람들을 끌어내서 죽입시다 그러는 거야. 과잉 충성자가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때 사울이 또 좋은 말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 승리를 했는데 13절 사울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는데 사람을 어떻게 죽이느냐? 죽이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해요. 참 여기서 보면 사울은 성령의 사람이야. 말도 성령의 사람이고 행동도 성령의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이 이제 사울을 배우면서 꼭 이걸 배우셔야 되는데, 성령에 감동됐을 때 사울의 모습과 성령이 떠났을 때 사울의 모습 비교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의 마음을 보셔야 되는데, 내가 성령에 감동됐을 때 마음하고 나에게도 성령이 떠났을 때의 마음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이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령이 내게 떠나면 나도 사울왕처럼 악령이 들어오면 내 마음이 악해진다는 거야. 성령이 들어오니까 의로워져요. 지금 그렇죠? 의로워지고 악령이 들어가면 사람 마음이 어떻게 돼요? 악해져요. 요 차이를 여러분이 구분해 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 마음이 악한 생각이 떠오르면 이걸 거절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되고 쫓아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완벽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걸 배워야 돼. 이거 못 배우시면 아무 소용없어요. 성경에 사울왕을 우리에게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은 너 그거 배우라는 거예요. 네가 성령에 충만했을 때 너의 마음과 악령이 들어왔을 때 너의 마음이 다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가 배울 게 있어요. 이 야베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뭐 엄청난 지금 전쟁이 일어나요. 전쟁. 사람이 살면서 육체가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제일 어려운 사건이 전쟁이에요. 여러분이 몸이 아파서 병원에 다니고 뭐 수술을 하고 또 부부간에 뭐 싸우고 이혼하고 별거 아니에요. 전쟁에 비하면. 전쟁과 그런 뭐 부부간에 뭐 이혼을 하고 또 뭐 부모와 자식 간에 막 싸우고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쟁에 비하면. 전쟁이 일어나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돼.
그리고 당장 먹고 사는 게 다 힘들어져요. 입으로 들어갈 게 없어요. 먹을 게 없어져요. 그러면 다들 이제 돈이 많든 적든 거지처럼 살아야 돼요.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돼요. 비극을 겪죠. 인생에 사람이 사는 것 중에서 제일 큰 비극이 전쟁이랍니다. 전쟁. 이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전쟁 나면 안 돼요. 남북 간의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나라는 금방 후진국 됩니다. 그래서 60년대로 돌아갈 겁니다. 1960년대. 60년대 살아본 분은 다 아는데 젊으신 분들은 안 살아봐서 모르죠. 지금 이런 좋은 생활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그러니까 전쟁의 징조가 없도록 기도하셔야 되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우리는 저 북한을 안고 있기 때문에 핵폭탄을 안고 사는 거하고 같아요. 핵폭탄을 안고 사는 거예요. 요즘 국가가 그 핵 원전을 없애겠다 그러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찬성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 이렇게 계속 뉴스에 나오던데 결과로 볼 때는 없애는 게 좋죠. 그렇죠? 결과로 봤어요. 왜냐하면 핵 그 시설이 지진에 의해서 일본처럼 문제가 생기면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좁아가지고 어느 한 도가 다 그냥 오염돼 버릴 거예요. 경상남도에서 그랬다면 경상남도가 거의 다 오염될 거고 땅덩어리 우린 좁잖아요. 일본보다도 훨씬 적어요. 만약 경상북도가 그랬다면 경상북도 원전 하나가 파괴가 되면 아마 경상북도 사람들은 다 오염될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없어지는 게 좋은데 대신 부담도 가져야 돼. 전기세 올려야 돼. 네. 전기 생산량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러면 국민이 그건 감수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전기요금 내는 것에 배는 내고 살겠다. 그러면 원전 없어도 돼요. 근데 국민이 전기요금은 그대로 하고 원전을 없애달라. 그러면 국가가 그 모든 세금으로 부담을 해야 되는데 국가 망해요. <laughs> 나라 망한다. 다른 복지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거 알고 뉴스를 이렇게 보면 좋겠어요. 전쟁 얘기나 하다 거기까지 갔어요. 자, 여기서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꼭 있어요. 이 큰 사건이 사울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터졌다는 거예요. 이 사건 때문에 사울이 왕이 돼요. 영웅은 언제 나타나요?
환난 중에 나타나고 전쟁 중에 나타나요. 그러죠? 예, 영웅은 그때 나타나요. 평상시에는 영웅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여기 영웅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울이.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역사를 보면 여러분 가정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사람도 해결할 수 없어. 가정의 그 어려운 문제를, 집안의 문제를. 그때 집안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그 문제를 딱 해결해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이 집안의 영웅이 되는 거죠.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겼어요. 이 전쟁과 같은. 그때 하나님이 도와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하셔요. 환난 날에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사람의 생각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1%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도와줄 때까지 기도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히스기야죠. 모든 의사가 당신은 죽습니다. 기도하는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죽으리라. 100%예요. 이제 살 희망은 1%도 없어요. 1%도. 0.0001%도 없어요. 그런데 그 희망이 없는 그것을 사울 왕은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바꿔버렸어요. 하나님은 1% 희망이 없는데도 도와주시면 100%로 희망으로 바꿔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야고보서 1장에 뭐라 했어요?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적어놨어요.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의심하고 기도하는 자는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의심 1% 의심하지 말고 도저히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걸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마다 그 말이 여러분 입에서 나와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도우시면 됩니다. 나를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리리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요 구원자요 나의 생명이라고 증거하겠나이다. 이런 다윗과 같은 기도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1% 희망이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믿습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고난 중에 영웅이 나온다. 이 사건은 사울을 왕으로 하게. 그러니까 여러분을 우리 교회의 영웅으로 하려면 우리 교회에 큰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여러분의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하면 그 사람이 영웅이 되는 거예요.
가정 문제도 마찬가지. 두 번째, 오늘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사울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거죠. 6절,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의분이 일어났어요. 의분. 의로운 분노가 있고, 그냥 내가 막 화를 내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뒤로 가면은 사울이 악령이 들어서 또 화를 내는 게 있어요. 악령이 들어서 화를 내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의분을 배워야 돼요. 의분. 지금 의분이 일어났는데 사울이 전쟁을 나가서 이제 자기가 앞장서서 싸우겠다는 거죠. 목숨 내놓고, 자기 목숨 내놓고 싸우겠다는 거예요. 예. 목숨 걸고 싸우겠다는 거죠. 의분이 일어났어요. 의분이. 예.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너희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요게 의예요. 의. 지금 이게 의라고. 이런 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로움을 구하라. 의로움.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구하라. 그래서 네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일을 하고 싶은데 네 것을 아깝게 생각하지 마라. 그 의로운 일을 할 때 네 목숨도 아깝게 생각하지 마라. 어? 그리고 또 이런 전쟁을 수행하려면 지금 국가가 없어요. 세금으로 전쟁 비용을 대질 않아요. 이 전쟁 비용은 다 자기가 부담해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앞장서면 다른 사람보다 전쟁 비용을 많이 부담해야 돼. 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먹을 것, 그 다음에 싸울 것, 잠잘 것, 이런 것을 비용을 부담해야 되잖아요. 이거 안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 걸 완전히 다 희생해야 돼. 여러분이 의로운 분노를 일으킨다면 나만 살고 남은 죽든지 말든지 그건 의분이 아니야. 나는 죽더라도 다른 사람은 다 살려야 되겠다. 이게 의분인 거지. 사울이 지금 그런 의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울이 왕이 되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을 끌어내 죽이자. 그런데 아니라 아니라 하고 딱 거절해요. 이게 의로움이에요. 의로움. 이걸 배우셔야 돼요. 성경에서. 이게 의로움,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을 지금 딱 해요. 자, 이 사울이 지금 성령이 역사하지 않고 악령이 들어갔으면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죽이자 그랬을 때 이젠 전쟁에서 이기겠으니까 엄청난 힘이 생겼어요. 권력을 쥔 게 되거죠. 그래, 그때 까분 그 불량배들 있지? 다 잡아다 죽여라. 그러면 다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 권력을 사용하지 않아요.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죽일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쟁을 이기게 하셨는데 누구를 죽인다는 말이냐 하고 안 죽여요. 이 이후로도 안 죽여요. 그게 의로움이에요. 의로움. 성도님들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걸 잊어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마음, 의로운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행동, 의로운 말을, 의로운 마음을 갖지 않으면, 반대를 행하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죽어요. 지금 여기까지는 성령에 감동돼서 잘하고 있어요. 사울왕. 엄청 잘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전쟁에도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후로 이제 악령이 들어가면 전혀 딴 사람이 돼요. 의로움이 없어져 버려요. 의로움. 그걸 여러분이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중간에 있어요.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선악과가 있고 생명나무가 있어요. 항상 중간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 우리는 선택을. 내가 선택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하면 영생과 복이 우리 앞에 있고, 내가 무슨 일을 결정하는데, 선택을 하는데, 선택을 해서 결정을 하잖아요. 결정을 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불의하게 하면 거긴 사망과 멸망과 심판이 있을 거예요. 항상 여러분은 이걸 중간에서 선택을 하는데 언제나 내가 손해를 볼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쪽을 선택하셔야 돼요. 이러지 않으면 망해요. 솔로몬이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쪽을 선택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불의한 쪽을 선택을 해요. 그게 첩들이 자기들의 신을 섬기겠다 그러니까 허용해 준 사건이에요. 그건 전쟁도 아니에요. 첩들이 자기가 뭐 사랑해서 결혼한 것도 아니에요. 정책적으로 결혼했어요. 정책적으로 이웃나라 공주들을 다 결혼해서 이웃나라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워낙 이 다윗이 만드는 나라가 그때는 제일 강대국이에요. 그 주변 국가에서 가장 강대국이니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해서 가장 강대국에서 모든 주변 국가가 조공을 바쳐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이 왕이 됐는데 솔로몬이 또 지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지혜를 감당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솔로몬이 만약 전쟁을 일으켜서 자기 나라를 침략을 하면 자기들이 다 죽을 것 같으니까 알아서 상납한 거예요. 딸들을 다. 알아서 딸들을 다 부인으로 준 거예요. 예? 다 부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신경도 안 쓰는 거죠. 여자가 1000명이 넘는데 신경 쓰겠어요? 신경도 안 쓰죠. 예. 신경도 안 쓰는데 그 여자들이 그냥 생각 없이 왕이에요. 신랑하고도 같이 살지도 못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결혼만 해서 그냥 살고 있는 거죠. 외롭게 사는 거죠. 왕이에요. 우리가 외롭게 사는데 우리가 섬길 신을 저 산에다가 만들어 놓고 섬길 테니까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솔로몬이 생각할 때, 아, 저 여자들은 내가 쳐다도 안 보는 여자들인데, 아, 그래, 외롭게 사는데 뭐 지네들 마음대로 하라고 그러자. 그렇게 하다가 죽든지 말든지, 어? 나하고 상관없어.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아니야.
여러분, 여자가 아무리 많다고 남자가 1000명을 다 사랑합니까? 자기 부인이 많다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신경도 안 쓰니까 그럼 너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너네가 지옥을 가든 말든 뭐 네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데 뭐 어? 다 외국에 정책적 결혼해갖고 너네가 보내갖고 와 있는 것들인데 너네 마음대로 해라. 너네 마음대로. 솔로몬이 생각을 간단하게 생각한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왜? 자기하고 관심도 없는 여자들이야. 이름도 어떤 여자는 이름도 모를 거야. 그렇죠? 정책적 결혼이니까 이름도 모를 거예요. 첩이 1000명이 넘었더라니까 그걸 다 기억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 1000명 이름 기억하세요? 못하죠? 나도 못해요, 1000명. 관심도 없는 여자들이야. 그러니까 지옥을 가든 말든 나하고 상관이 없다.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고 허용을 해줬어요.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그래서 그들이 산에다가 산당을 짓고 우상을 숭배하는데 이게 불의예요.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우냐 불의하냐, 이걸 하나님은 보신다고. 성경 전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의로우냐 불의하냐 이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우냐 불의냐 이걸 보셔요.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을 하셔요. 근데 지금 여기서 사울은 의로운 쪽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울왕을 축복하시라. 불의를 생각했다. 마음에서. 불의를 생각하고 불의를 결정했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죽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가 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이 이 결정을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이유가 불의를 몇 번만 결정을 하면, 한 번이 아니고 몇 번만 결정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떠나기 시작해요. 솔로몬이 한 번 아니에요. 애굽 공주가 그걸 부탁하니까 허락해 줬더니 다른 공주들도 와서 아니 우리도 해주세요. 우리도 우리 신을 섬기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첩들이 자기들의 신상을, 자기 나라의 신상을 섬겼더라. 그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이 녀석이 감히 내 땅에서 내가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숭배하라고 그래? 솔로몬이 의와 불의를 구분을 못한 거예요. 이것만 성도님들이 잘하시면 지금부터 성도님들의 앞길은 길이 열려요. 복받는 길이 열려요. 그러니까 항상 목장에서든 그 다음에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항상 의로운 쪽을 선택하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쪽. 그러니까 기준이 뭐가 돼요? 내가 안 되고 성경이 돼야 돼요.
그래서 성경 많이 알아야 돼. 성경을 많이 모르면 내가 결정한 것이 잘못돼서 하나님 앞에 불의한 것이 돼. 하나님 앞에 불의한 것이 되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 그때부터. 이렇게 해서 사울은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15절에 왕이 됩니다. 왕. 그래서 15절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길갈에 성막이 있어요. 성막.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이 성령에 충만한 사울과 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분별력을 허락해 주셔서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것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특별 새벽기도 헌금 1천 번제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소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